예수님도 그랬어요. 음행의 연고에는 헤어질 수 없는데 불륜 관계가 생기면은 헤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결혼 전부터 불륜을 하면 결혼 이후에는 불륜을 하는 거지. 순결을 지켰어. 그러면은 성욕이 강력할 때 혼전의 청년 때 순결 지키면 성욕이 줄어가는 기혼 남성일 때 여성일 때는 더 순결을 지켜요. 정조를 지킨다. 이건 기본 상식인 게 기본 상식이에요. 그러니까 바람 안 필 사람을 얻길 원해? 그러면 순결한 사람을 얻어. 바람 펴도 돼? 그러면 처녀 총각 구하지 말고 그냥 눈에 맞는 대로 해. 그러면 가나안 족속, 가나 혼인잔치하고 가나안 족속은 다른 거예요. 가나안 족속하고 결혼하지 말라는 게 뭔데? 순결 개념 없는 것들하고 결혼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뭔 줄 알아요? 결혼한 다음에 옛날 여자친구하고 카톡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결혼한 다음에 옛날 여자친구 사진이 들켜서 등짝 스매싱 맞고 앨범 찍고 이런 집이 양반인 거예요. 지금은 결혼한 다음에 문자를 치고, 예? 사진도 뭐 보내고 옛날 애인한테 그래 결혼했는데. 그러니까 옛날 고전적으로 뭐, 아, 옛날 애인 사진이 들통났네 뭐 이래가지고 싸우는 시절도 아닌 거예요, 이거. 예? 왜냐하면 바람 피는 사람을 판사들이 부추기고 편드니까. 끝까지 가면 바람 핀 사람이 큰 소리 칠 수 있게 뒤집어 버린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결혼 생태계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이들한테 너는 음란한 사람 만나서 평생 마음고생하면서 자식 때문에 참고 살고 이런 거 하지 말고 격에 맞는 사람을 얻어라. 재산이 없어도 여호와께서 부요의 복을 주시면 부잣집도 망하는 때가 오는데 우리 집은 흥하는 때가 올 거야. 그러니까 가족만을 사랑하고 부모님 말씀 순종한 사람을 구별해서 결혼해야 돼. 부모 말 안 듣고 깡패들하고 놀면은 걔가 결혼해서 좋은 사람 되겠어요? 좋은 사람 절대 못 돼요. 좋은 사람 절대 못 돼도 죽는 순간까지 지옥 가지 못하게 목사는 믿으라고 할 뿐인 거지 나쁜 놈은 구별해야 되는 거예요. 목사가 이 깡패나 강도나 불륜관계 있는 사람이 교회 와도 죽는 순간까지 참된 회개를 해서 천국으로 인도해야 되니까 잘 대해주는 거지만 그런 사람하고 목사가 같이 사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잘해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하고 같이 살면 지옥을 사는 거예요. 그러면은 피해자가 생기죠? 피해자가 생기지 않게 해주려면 어떻게 돼요? 순결한 청년을 칭송하고 높이면은 이게 정죄하지 않고 누구를 잘 되게 높여주면서 방어막이 형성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물이 예쁘질 않아. 그런데 순결해. 근데 미모가 탁월한데 애인, 남자 애인들이 막 수십 명이 따로. 그런 사람보다 못생기고 외모가 탁월하지 않은 처녀를 높여주는 걸 과연 하냐 이거예요. 처녀의 가치는 미스코리아의 가치보다 높은 거예요. 미스코리아가 뭐 모르는 남자 앞에서 수영복 심사받는데 쪽팔린 것도 모르고. 그러니까 다 수영복을 입었을 때 수영복을 입으면 스트레스가 없는데 남자들이 넥타이 신사복으로 다 입고 정장 코트를 딱 입고 여자만 수영복 입으라는 거예요. 좀 이상하지 않아요? 수영장에서만 수영복을 입어야지 남자한테 내 몸매 예쁘죠? 34, 24, 34예요. 쪽팔리는 거예요, 그게. 그게 수영장이요, 지금? 아니, 남자들도 남자 수영복 안 입었네? 그러니까 그게 여러분, 엘리자베스 여왕이 영국 국민 나는 34, 30, 24, 34예요. 이러고 수영복 입고 나와서 인정받으려고 그래? 엘리자베스 여왕이? 높은 여자는요, 몸매 인정을 거부해요. 나는 존귀한 사람이야. 나 평가 못하게. 여왕님, 신체 사이즈 궁금해요. 몰라도 돼. <laughs> 높은 분은 그런 걸 얘기하거나 인정받거나 평가당하는 걸 거부해야 되는 거예요. 왜 높은 자제니까. 높으신 여왕님은 그렇게 인정받는 게 아니에요. 신체 사이즈 나 이뻐요 이런 거 아니에요. 그건 쌍것들이나 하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이슬람 선교가 안 되는 거예요. 이슬람은요, 수영복을 할 때 모르는 사람한테 신체 노출시키면 그건 결혼할 때 신랑한테 예의가 아니다. 이래가지고 좀 불편해도 많이 덮는 수영복을 입는 거예요. 수영을 할 때. 왜 그래요? 신랑한테 미안하잖아. 그러니까 그냥 막 거의 아슬아슬하게 가리는 그런 거 입으면 그 자기 신랑도 아닌데 그 해수욕장 앞에서 수많은 이상한 남자들 앞에서 그걸 드러내는 게 그게 점잖지 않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이슬람이 나쁜 놈들도 많지만 그 순결 개념에 있어서는 이 중동에 사는 민족들이 본받을 게 있어요. 중동 민족들이. 물론 이제 많이 태양이 뜨거우니까 피부가 타니까 여성 피부 보호하기 위해서 다 가리는 것도 있지만 가릴 때는 반드시 그것이 그들이 믿는 알라의 눈에 자기 식구가 아닌 사람한테 살갗을 보이지 말라는 거예요. 창피한 일이라.
우리가 탈의실을 왜 써요? 남자가 자기 몸을 못 보게 하려고 탈의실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심사위원 앞에서 양복 정장 입은 사람 앞에서 수영복을 입고 나와? 에? 그리고 옆에 여자보다 자기가 더 예쁘지 않냐고 이렇게 자랑을 해요. 그러니까 뭐냐, 인정받으려는 건 좋은데 그게 뭐예요? 예. 그게 하나님 앞에서 예쁜 것도 좋지만 그거는 중요하지 않다. 순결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남자들이 순결을 원치 않고 음란한 섹시한 여자를 원해. 그래도 기독교인은 예쁘지 않아도 순결한 여자를 예쁜데 순결 개념 없는 여자보다 높이고 있냐 이거예요. 반드시 높여야 돼요, 딸들을. 그래야 여성의 자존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생들이 설치는 사회가 없어지게 해야 되는 거예요. 기생들이 설친단 말이에요. 기생들이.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현숙한 여인을 찾으시지 예쁜 여인은 필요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교회에서 연애를 허용하면 다 예쁜 여자한테 줄 서지 순결한 처녀한테 줄 서요? 줄 안 쓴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집안이 좋으면은 못생겨도 처녀를 높여줘야 되는데 높여주는 집안은 좋은데 거기서 되면 안 돼. 알려야 돼. 얘는 처녀입니다. 얘는 거룩한 애입니다. 자, 따라하세요. 이 아이는 거룩한 아이입니다. 이거를 얘기해야 돼. 처녀, 총각 이렇게 하면은 세상적으로 인식하니까 얘는 거룩한 애입니다. 구별된 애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결혼을 못해도 명예를 지켜주고 결혼을 해도 귀한 결혼이다라는 거를 수십 년 전부터 도와줘야 돼요. 누가? 노인들이. 누가? 중년 부모들이. 그래서 저는 사실은 성경 공부, 언어 공부 가르쳐 드리려고 나왔는데 이 말씀이 아침에 확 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 교회는 많지만은 사실은 미국은 기독교 국가가 아니에요. 기독교인들이 있어요. 진짜 기독교인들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 기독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2000년 전에 결혼 윤리나 성윤리가 없어요. 그냥 음란해도 예수 믿으면 천당 가고자 해가지고 교회 나오는 그냥 허접한 기독교인 거예요. 그런 기독교 갖고는 세상을 변화 못 시켜요. 그러면은 세상을 정죄하지 않고 세상 변화시키는 거 뭐예요? 좁은 길을 가는 애를 홍보해 주는 거예요. 늙은 사람들이. 교육해서. 결혼하건 안 하건 당사자가 결정하는 거지. 노인들이 결정할 수 없지. 그러나 노인들이 어떻게 해요? 거룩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을 육신의 정욕을 따라가는 사람보다 앞서서 높여줘야지.
그 전쟁이에요, 전쟁. 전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여학생은요, 남학생들이 막 좋아하면 자기가 우쭐해지고, 남학생들이 자기를 안 좋아하면은 기가 죽을 수 있거든. 여자애들. 또 남자애들도 마찬가지예요. 돈 많은 음란한 남자를 여자는 좋아해요. 끼가 많고 함부로 하고 근데 돈을 많고 이런 남자한테 확 끌린다고. 그래서 나이트클럽 같은 데서 여자 꼬시는 사람들이 최고급 유럽에 있는 스포츠카를 몰고 오는 이유가 20대 대학생들인데 어디서 그걸 빌려서 왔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여자들이 믿는 사람들이 아니죠. 그러면은 국산차 타고 온 남자한테서 독일제 차 남자한테 다 옮겨 붙는다는 거예요. <laughs> 나이트클럽에 있는 사람들이 이게 뭐 인터뷰를 뭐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인터뷰를 하는 게 이제 시사 뉴스 프로그램에 막 나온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런 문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순결하고 거룩하고 정직한 남자들을 높이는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착한 남자는요, 여자한테 이렇게 스킨십을 접근을 못 해요. 진짜 좋아하죠. 얼어버리고 쿵탁거려가지고 바보가 돼버려요. 그런 남자한테 시집가면 복 받는 거예요. 근데 어떤 남자가 장가 빨리 가? 수작 거는 남자가 장가 빨리 가요. 그러니까 뭐냐면 나쁜 남자들이 좋은 남자의 위치를 다 선점하게 할 때 기독교인들은 뭐예요? 얘는 공부 열심히 하고 운동 열심히 하고 자기 장래 진로 준비하느라고 여자를 경험한 적이 없어요. 얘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그런 거지 몸이 약하거나 뭐 고장난 게 아니에요. 얘는 거룩한 애예요. 그리고 구별을 해줘야 돼요. 특히 학벌이 적은 남학생은 순결한 걸 더 얘기해 줘야 돼요. 공부를 아무리 해도 서울대를 못 가게 돼 있어요, 원래. 공부 성향이 아니야. 걔는 운동을 잘해. 그러면 걔 운동 잘하면은 알아줘야 되는데 서울대를 가지 않았다고 평가를 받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운동 잘해도 높여주지만 자기가 정조를 지킬 수 있는 정신력을 가졌다는 건 운동 잘해, 서울대 갔어, 똑똑해, 이거보다 10배 이상 높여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여자하고 놀아나질 않았어. 얘는 가족을 배신할 애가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서울대 간 애보다 서울대 가서 이 여자 저 여자 연애질 시도하는 애보다 10배 거룩한 애예요. 분명히 그렇게 얘기해 주셔야 돼요. 서울대 가면은 연애합니다. 결혼할 대상이 아닌데도 데이트하고 쓰다듬고 그럽니다.
그래가지고 저한테 와가지고 막 회개하는 건 전부 다 명문대생들은 여자 건드렸다는 거예요. 다. 왜냐면 명문대생이니까 여자 건드려도 여자가 가만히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 믿고 나서 그게 죄악이었다는 게 아주 고통스러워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기해. 그러면 명문대생들이 인기가 많은데 명문대생이 공부도 안 하고 여자 멀리 하겠어요? 공부 열심히 하고 운동 열심히 하다 보니까 결혼을 소중히 여기고 이러다 보니까 하나님 사상 때문에 순결 지키는 거지. 아니, 여학생이 줄을 서는데 대학교 1학년 때는 명문대 남학생이면 데이트 미팅 한번 하고 싶지. 고등학교 나온 학생보다 명문대 서울대 나온 대학생을 더 데이트하고 싶지. 누가 오수생하고 재수생하고 데이트하고 싶어. 그러니까 이런 청년의 심리를 기독교 신앙, 기독교 신학 관점으로 이걸 정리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유, 우리 집은 재수생 없어요. 아니, 우리 문제가 아니고 이게 기독교 문제라니까, 기독교 문제. 얘는 거룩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얘는 하나님께 소속된 사람이에요. 얘는 복을 받고 자손대대가 잘 되래요. 서울대 나왔다고 자손대대 보장이 있어요? 하나님은 거룩히 사는 사람에게 자손대대 복을 언약하셨어요. 하버드 나왔다고 하나님이 미래를 보장하셨어요? 전능자는 그런 거 보장 안 하셔요. 이러고 얘기를 하셔야 돼요. 왜 야구 잘하고 올림픽 금메달하고 좋은 대학 간 거는 홍보를 하는데 재산 많은 건 홍보하는데 왜 여자를 모르고 남자를 모르는 건 홍보를 안 하냐. 이거 진짜 거룩한 건데 100배 이상 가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와스디가 있었고 에스더가 있어서 와스디가 페르시아 임금의 말을 안 들었는데 와스디가 예뻤을까 에스더가 예뻤을까? 성경은 얘기를 안 해. 그런데 성경에는 와스디가 너무 예뻐가지고 국제적으로 예뻐서 소문이 자자한데 말을 더럽게 안 들어가지고 왕이 기분 상했다라는 것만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성경에 에스더가 주인공이라 에스더가 우리는 더 예뻤을 거라고 소망을 갖지만 객관적으로 팩트로 보면 와스디가 더 예뻤겠지. 아니, 국제적으로 외교 사신이 왔을 때 구경시켜줄 정도면은 타국에는 그런 미인이 없었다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부인인데 국제회의장인데 전부 외교사신이 왔는데 아프리카 대표고 남미 대표고 북미 대표고 유럽 대표고 중앙아시아 대표고 다 자기 부인 감상하라고 하면은 얼마나 미인이야 이게. 그러면은 에스더보다 더 예뻤겠지. 근데 에스더를 왜 왕비로 택했냐? 에스더는 거룩한 사람이거든. 미인한테 많이 뒤어봤거든, 임금이. 미인은 써먹을 데가 없는 게 미인이에요. 오늘 이제 설교 본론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미인은 어디다 써먹을 데가 없는 게 미인이요. 한 가지 있어. 아기 때 엄마 아빠 고생한 걸 위로해 주려고 욥이 하도 죽을 고생을 했는데 딸내미가 예쁘니까 말년에 위로를 받았더라. 그러니까 노인네 위로용이요. 집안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 위로용으로 딸이 예쁘게 태어나는 거지 지가 사랑구실하는 사람 없어요. 솔직히 그거는 집안 어르신이 위로를 받으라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딸내미 예쁜 거예요. 그러니까 지가 잘나서 예쁜 게 아니고 집안 어른을 위로하려고 자기 뜻이 아니게 예쁘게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아름다운 여성의 미모는 그 낳아 기르는 부모를 위로용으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난 체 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자기를 예쁘게 낳아주신 엄마 아빠랑 할아버지 할머니를 은혜를 갚는 거예요. 그래서 더 예쁜 거지, 예쁜 딸은. 근데 그런 용도가 아니야. 그러면 써먹을 데가 없는 거야. 와스티 보면 알잖아. 버림당하는 여자 되는 거예요. 너무 예쁜데 인격이 못 따라가면 100% 버림받아요. 여자들은. 예쁜 여자. 이게 비극인 거예요. 예쁘면 무조건 인격이 못 따라가요. 왜냐하면 남자들이 줄을 서는데 교만 떨게 돼 있는데 어떻게 인격이 고매해지겠어, 미인이. 에? 그러다가 뭐 스킨십 했어. 그러면은 남자 중독증에 걸려요. 남자를 좋아하지도 않는데 남자한테 전화가 하나. 그럼 갑자기 외로워져. 음녀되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지도 않는데 계속 좋아하는 남자를 관리를 해. 심심하지 않게. 자기의 존재성을 느끼려고 사랑하지도 않는데 남자가 뭐 신청하고 그런 걸 좋아하는 척하면서 받으면서 자기가 높은 여자라는 거를 확인하는 이기적인 여자가 되는 걸 몰라요. 여자들. 아주 미인인 거. 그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여러분은 그 단계까지 미인이 아니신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미인이 되면은 거의 99%는 사랑 구실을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돼? 결국은 엄마 아빠가 아닌 이상 남자들이 버려요. 그래서 그 모든 결말을 아니까 리브가가, 교육받은 리브가가 면박을 취해 못 보게 하는 거예요.
자기가 예쁘다는 걸로 자기를 위로하면 안 된다. 자기는 훌륭한 사람 돼야 된다. 그래가지고 성실하고 정직하고 거룩한 여성으로 자란 거예요. 그러니까 여선지자가 되는 거야. 리브가는 여선지자예요. 이삭의 부인일 뿐 아니라 선지자라고요. 태중에 있는 자기 쌍둥이 아기들의 미래를 예언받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어머니가 됐다. 본이 되었다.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 리브가는. 그런데 미모에 엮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미모에 엮인 사람이 있다. 와스디가 버림당한다. 그러면은 남자는 늙어도 누구를 좋아한다? 다른 남자가 건드리지 않은 여자한테만 미친다. 그래서 로마 제국은 크리스찬 여성한테만 미쳐서 장가를 간 거예요. 귀족 집안이 재산 많이 가져오는데 여자 재산 필요 없어. 다른 남자가 건드리지 않은 여자만 난 필요해. 이래가지고 로마 제국의 귀족들이 천민 취급당하던 크리스찬 여자들만 결혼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300년 동안 크리스찬 여자들이 애기 낳으면 다 기독교인으로 만든 거예요. 애기를. 그러니까 다 로마 제국의 귀족은 전부 자손이 점점 기독교인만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법을 기독교 국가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어도 박해를 안 받는 나라가 된 거예요. 정치에서예요. 순결운동에서 그런 거예요. 순결운동에서 300년 만에 국법을 바꿔버린 거예요. 그럴 때 자꾸만 기독교인들은 자기가 죄를 지어도 내 죄를 가려주시는 게 고맙다 이러고 그걸 기독교라고 가르쳐요. 그거는 기독교인 중에 제일 천민들이 믿는 신앙이에요. 자기가 천민이라도 내 새끼는 귀족스럽게 가르쳐야지. 처녀 총각을 서울대 나온 애보다 무조건 높이셔야 돼요. 그리고 학벌은요, 돈만 있으면 계속 지원하면 학교 나오게 돼 있어. 그래서 교육을 돈 들여가지고 애를 얘가 배운 애고 정상적인 정신을 가진 애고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성윤리는요, 이거 애기 때부터 잡아족치지 않으면 지멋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거룩한 사람들이 나오는 교회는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어요. 교회 다녀봤자 거룩 없어요. 이 시대에 교회 다녀봤자 거룩 없어요. 우리가 다 죄인이라도 거룩이 있을 수 있는 길은 우리 자식들을 거룩히 여호와의 말씀으로 가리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순종한 자는 높여주고 불순종한 자는 구별해서 차별하자는 게 아니에요. 상대적으로 높여주면 상대적으로 낮춤을 받을 수는 있어. 그렇지만 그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